이런 조합 처음 수지, 박보검 뷔와 함께한 파리 일상 공개, RE스타. 티비 리포트는 김혜슬 기자, 가수 겸 배우 수지가 박보검, 뷔와 함께 한 파리 일상을 공개했다. 수지는 팔 일 자신의 계정에 셀린즈라는 문구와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업로드했다. 사진 속 수지와 박보검, 뷔와 함께한 모습이다. 이들은 지난 육 일 파리에서 진행된 한 명품 브랜드 행사에 참석했다. 시선을 끄는 조합으로 한 프레임에 담긴 이들은 식사를 하며 셀카를 찍은 모습이다. 박보검을 가운데 두고 양옆에 자리한 수지와 뷔는 빛나는 비주얼로 카메라를 응시했다. 다른 사진 속에는 수지와 뷔 투샷이 담겼다. 수지와 뷔는 장난스러운 표정으로 서로를 응시하며 팬들의 환호성을 불렀다. 이를 본 팬들은 놀라운 비주얼 합이다, 달달한 눈빛에 녹아들 것 같다. 파리에서 분위기 미쳤다, 라며 열띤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수지는 올 사 분기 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다 이루어질지니 공개를 앞두고 있다. 수지와 김우빈이 호흡을 맞추는 다 이루어질지니는 모종의 이유로 공백기를 뚫고 천여 년 만에 인간세계로 컴백한 경력 단절 램프의 정령 진이가 할머니 룰과 자신의 루틴으로 주입식 인생살이 중인 감정 결여 인간 가영을 만나 세 가지 소원을 두고 벌이는 로맨틱 코미디다. 또 수지는 내년 공개를 앞둔 디즈니 플러스 드라마 현옥에서 배우 김선호와 만난다. 현옥은 천구백삼십오 년 경성 반세기가 넘도록 세상 밖으로 나오지 않아 의혹과 소문이 가득한 매혹적인 여인 송정화 초상화를 의뢰받은 화가 윤희호가 그녀의 신비로운 비밀에 다가가게 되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그릴 예정이다.